미국 유학 중인 한 일본인 여학생의 이야기처럼 한국 문화를 통해 자연스럽게 역사를 접하고 인식이 변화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다면 믿어지시나요? 그리고 그런 젊은 일본인들이 에스엔에스와 미디어를 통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과거사에 대한 반성과 사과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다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단순히 트렌디한 콘텐츠를 소비하던 일본 엠지세대들이 이제는 역사 인식 개선의 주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저는 도쿄에서 온 사키입니다. 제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저는 도쿄 하라주쿠와 시부야를 중심으로 패션과 라이프스타일 콘텐츠를 만들고 있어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공유하게 될 줄은 몰랐지만 지금 이 순간 저의 모든 것을 진실되게 털어놓고 싶답니다. 표참도의 벚꽃이 흩날리던 그날, 저는 평소처럼 새로 산 원피스를 입고 인스타그램용 사진을 찍고 있었죠. 삼십만 팔로워를 가진 인플루언서로서 매일 완벽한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었지만 그것은 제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상이었습니다. 사키, 넌 특별해. 우리는 위대한 일본의 자부심을 이어받은 사람들이니까. 할아버지의 이 말씀은 제 어린 시절부터 늘 귓가에 맴돌았어요. 우익단체의 고위 간부였던 할아버지는 제게 일본의 위대함을 끊임없이 강조하셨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할아버지와 함께 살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그분의 가치관을 받아들였죠. 부모님은 항상 바쁘셨어요. 아버지는 대기업 임원이셨고 어머니는 성공한 세무사셨죠. 덕분에 우리 가족은 경제적으로 풍요로웠지만 그만큼 저는 할아버지의 영향 아래서 자랄 수밖에 없었답니다. 주말마다 할아버지는 저를 데리고 야스쿠니 신사에 가셨고 일본의 진정한 역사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해 주셨어요. 우리 일본은 아시아를 이끌어온 위대한 나라란다. 사키, 넌 그걸 잊지 말아야 해. 할아버지의 이런 가르침은 제 정체성의 큰 부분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도쿄대에 입학했을 때도 그것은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했죠. 우리는 특별한 민족이니까요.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인기를 얻게 된 것도 일본인으로서의 세련됨과 우아함 때문이라고 믿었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제 일상을 공유하면서 저는 늘 완벽함을 추구했어요. 최신 유행하는 옷을 입고 가장 힙한 카페에서 사진을 찍고 최고급 레스토랑의 음식을 소개했죠. 팔로워들은 제 피드를 보며 역시 일본이야, 일본 여성은 다르다라는 댓글을 달았고 그때마다 저는 뿌듯함을 느꼈답니다. 미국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지원했을 때도 저는 자신감이 넘쳤어요. 도쿄대 학생이자 인플루언서인 제가 미국에서도 주목받을 거라 확신했거든요. 할아버지도 제 결정을 자랑스러워하셨습니다. 사키, 넌 우리나라의 우수성을 세계에 보여줄 수 있을 거야. 내가 미국에 가는 건 그들에게 일본의 위대함을 알리는 기회가 될 거란다. 저는 그때 할아버지의 말씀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전혀 알지 못했어요. 오히려 그 말씀에 자부심을 느끼며 더욱 열심히 준비했답니다.
영어 회화 학원도 다니고 유학생활을 위한 패션 아이템도 하나하나 신중하게 골랐죠. 출국을 앞두고 찍은 인스타그램 사진에는 도쿄대 최연소 교환학생으로 선발된 제가 곧 미국으로 떠납니다라는 글을 썼어요. 수많은 축하 댓글이 달렸고 일본의 여러 패션 브랜드에서 협찬 제안이 들어왔죠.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때 저는 몰랐어요. 제가 얼마나 좁은 세상에서 살고 있었는지, 그리고 미국에서의 경험이 제 세계관을 얼마나 크게 뒤흔들어 놓을지를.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저는 마치 온실 속의 화초 같았답니다. 할아버지가 만들어주신 보호막 안에서 세상의 진실을 전혀 모른 채 살아가고 있었던 거죠. 지금도 그때의 제 모습이 선명하게 기억납니다. 나리타 공항에서 환하게 웃으며 인스타그램용 사진을 찍던 순간 저는 제 인생이 곧 백팔십 도 바뀌게 될 거라는 사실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그저 완벽한 제 세상 속에서 새로운 모험을 시작하는 줄로만 알았답니다. 출국 전날 밤 할아버지는 저를 서재로 부르셨어요. 오래된 참나무 책상 위에는 낡은 앨범이 놓여 있었죠. 할아버지는 젊은 시절 자신의 사진들을 보여주시며 이야기를 시작하셨답니다. 사키, 이 사진은 내가 처음 단체에서 연설했을 때의 모습이란다. 그때 나는 네 나이였지. 할아버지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어요. 사진 속의 젊은 할아버지는 단상 위에서 열정적으로 연설하고 계셨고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경청하고 있었죠. 우리 일본은 항상 옳은 길을 걸어왔어. 서양 세계가 우리를 오해하고 있다고 해서 그게 진실이 되는 건 아니야. 내가 미국에 가서 그들의 시각에 휘둘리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그때는 할아버지의 그 말씀이 당연하게 들렸어요. 마치 절대적인 진리처럼 받아들였죠. 할아버지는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마지막 당부의 말씀을 하셨답니다. 미국에서 많은 것을 보고 배우겠지만 내가 누구인지, 우리가 어떤 민족인지 잊지 말거라. 너는 위대한 일본의 자랑스러운 딸이니까. 그날 밤 저는 제 인스타그램에 특별한 게시물을 올렸어요. 할아버지와 함께 찍은 사진과 함께 장문의 글을 썼죠. 존경하는 할아버지의 가르침을 가슴에 안고 미국으로 떠납니다. 더 넓은 세상에서 일본의 아름다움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 게시물은 제 팔로워들 사이에서 엄청난 반응을 얻었어요. 역시 사키 씨는 달라요. 일본의 전통을 잊지 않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할아버지와의 유대감이 감동적이에요. 같은 댓글들이 쏟아졌죠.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의 저는 마치 동화 속 주인공처럼 순수했던 것 같아요. 세상의 복잡함도 역사의 아픔도 모른 채 그저 제가 믿고 싶은 것만 믿으며 살았으니까요. 하지만 그런 제 세계관이 곧 산산조각 나게 될 거라는 걸 그때 저는 전혀 알지 못했답니다. 나리타 공항으로 떠나는 날 아침, 할아버지는 제게 작은 노트를 건네주셨어요.
표지에는 사키의 미국 생활 일기라고 쓰여 있었죠. 첫 페이지에는 할아버지의 글씨로 항상 자부심을 잃지 말고 우리의 정신을 기억하거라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답니다. 그 노트는 지금도 제 책상 서랍에 고이 모셔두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 의미가 많이 달라졌죠. 그때의 저와 지금의 저는 같은 것을 보더라도 전혀 다른 생각을 하게 되었으니까요. 락스에 도착했을 때의 설렘은 금세 불안으로 바뀌었어요. 십삼 시간의 비행 끝에 도착한 입국 심사장. 그곳에서 저는 처음으로 제 자신감이 얼마나 허상이었는지 깨닫게 되었답니다. Purpose of your visit. 심사관의 첫 질문부터 저는 당황했어요. 분명 학원에서 수없이 연습했던 문장인데 실전에서는 전혀 다르게 들리는 거죠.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영어 단어들이 하나도 떠오르지 않았어요. I, I am, student, exchange. 겨우 더듬거리며 말을 이어가려는 순간 심사관은 인내심이 바닥났다는 듯 한숨을 쉬었죠. Secondary screening. 그 말과 함께 저는 별도의 심사실로 안내되었어요. 삼십만 팔로워를 가진 당당한 인플루언서였던 제가 그저 영어 한마디 제대로 못하는 학생으로 전락한 순간이었죠. 별도 심사실에서 일본어 통역사를 기다리는 동안 저는 처음으로 깊은 자괴감을 느꼈어요. 통역사는 친절했지만 그의 말이 더 큰 상처로 다가왔답니다. 일본에서 배운 영어는 잊으세요. 여기서는 전혀 다른 세상입니다. 그날 밤 기숙사에 도착해서 올린 인스타그램 게시물은 여전히 완벽해 보였어요. 드디어 엘에이 도착. 새로운 모험의 시작. 하지만 사진 속 환한 미소 뒤에는 입국 심사에서 느낀 굴욕감이 고스란히 숨겨져 있었죠. 기숙사 생활은 또 다른 충격이었어요. 제 룸메이트는 한국에서 온 지수와 중국에서 온 링링이었는데 두 사람의 영어 실력은 정말 놀라웠답니다. 첫날 저녁 그들은 미국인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농담을 주고받으며 대화를 나눴어요. 사키, 우리랑 같이 학생회관 가지 않을래? 지수가 친근하게 물었지만 저는 그저 어색한 미소만 지을 수 있었죠. 영어로 대화하는 것이 두려웠으니까요. 수업 시간은 더 큰 고통이었어요. 교수님의 말씀은 반도 알아들을 수 없었고 과제는 매번 머리를 싸매고 고민해야 했죠. 반면 지수와 링링은 수업 중 토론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발표도 자신감 있게 해냈어요. 어떻게 영어를 그렇게 잘하게 된 거예요? 어느 날 저는 용기를 내어 물었죠. 그냥 많이 연습했어요. 처음엔 저도 많이 틀리고 창피했는데 계속 시도하다 보니까 늘더라고요. 지수의 대답은 단순했지만 제게는 큰 충격이었어요. 저는 에스엔에스에 여전히 완벽한 유학생활을 연출했어요. 예쁜 카페에서 공부하는 사진, 캠퍼스의 아름다운 풍경, 새로 사귄 친구들과의 셀카. 하지만 실제로는 수업 내용을 이해하지 못해 밤마다 울었고 발표 순서가 다가올 때마다 공포에 떨었답니다. 일본인은 원래 겸손하고 조용한 법이에요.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며 저는 제 부족함을 정당화하려 했어요. 하지만 그것이 변명에 불과하다는 걸 점점 더 깨달아갔죠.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다른 일본 유학생들조차 저보다 영어를 잘하는 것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제가 도쿄대 최연소 교환학생으로 뽑혔다는 자부심은 날이 갈수록 무의미해졌고 할아버지께서 심어주신 우월감은 서서히 무너져갔답니다. 밤마다 할아버지가 주신 일기장을 펼쳐보며 고민했어요. 정말 우리가 특별한 걸까? 왜 나는 이렇게 부족한 걸까? 하지만 이런 생각들은 일기장에 쓸 수 없었죠. 대신 인스타그램에는 계속해서 환한 미소와 함께 해시태그 완벽한 유학생활, 해시태그 아메리칸 드림 같은 해시태그를 달았어요. 균열은 점점 더 커져갔어요. 수업 시간에 제대로 답변하지 못할 때마다, 발표를 망칠 때마다, 그리고 룸메이트들의 유창한 영어를 들을 때마다 제 자존감은 조금씩 무너져 내렸답니다. 하지만 그때는 몰랐어요. 이 균열이 오히려 제가 진실을 마주하게 되는 시작점이 될 거라는 걸요. 더욱 무거워지는 마음을 달래기 위해 저는 주말마다 엘에이의 관광지를 돌아다니며 열심히 사진을 찍었어요. 산타모니카 해변의 일몰, 그리피스 천문대에서 바라본 야경, 게티센터의 예술작품들. 이런 사진들은 제 에스엔에스 피드를 화려하게 장식했죠. 댓글은 여전히 달달했어요. 사키 씨의 엘에이 생활이 정말 부럽네요. 꿈 같아요. 역시 도쿄 대생은 달라요. 공부도 잘하고 이렇게 멋진 곳도 다니고 일본인 특유의 세련됨이 느껴져요. 너무 멋있어요. 하지만 이런 댓글들을 읽을 때마다 마음이 불편했어요. 그들은 제 실제 모습을 전혀 모르고 있었으니까요. 수업 시간에 질문을 받으면 얼굴이 붉어지고 말을 더듬는 저를, 밤마다 영어 공부에 좌절하며 우는 저를, 룸메이트들의 영어 실력에 열등감을 느끼는 저를. 사키, 내일 우리랑 같이 스터디 그룹 할래? 어느 날 링링이 친절하게 제안했어요. 아, 저는 혼자 공부하는 게 더 편해요. 거절하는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사실은 가고 싶었지만 다른 학생들 앞에서 제 부족한 영어 실력을 드러내는 게 두려웠죠. 그날 밤 링링과 지수는 도서관에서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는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저는 그 사진을 보면서 혼자 기숙사 방에서 교재와 씨름하고 있었답니다. 할아버지께는 이런 현실을 절대 알릴 수 없었어요. 매주 주말 영상통화 때마다 저는 완벽한 유학생활을 연기했죠. 네, 수업도 잘 따라가고 있어요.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어요. 거짓말을 할 때마다 마음이 아팠지만 할아버지의 기대를 저버릴 수는 없었으니까요. 점점 더 현실과 에스엔에스 속 제 모습 사이의 간극이 커져갔어요. 그리고 그 간극만큼 제 마음속 혼란도 깊어져갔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일본인은 원래 조용하다는 변명으로도 위안이 되지 않았어요. 제가 쌓아온 모든 자부심이, 그리고 할아버지께서 심어주신 모든 우월감이 마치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낄 수 있었죠.
하지만 그때는 몰랐어요. 이 무너짐이 오히려 제가 더 단단하게 성장하는 계기가 될 거라는 것을. 그렇게 혼란스러운 나날을 보내던 어느 날 캠퍼스에서 특별한 광경을 목격했어요. 학생회관 앞 광장에서 큰 행사가 열리고 있었는데 멀리서도 들리는 케이팝 음악에 수많은 학생들이 모여 있었죠. 케이팝 랜덤 댄스 챌린지 현수막이 걸려 있었고 미국 학생들과 아시아 학생들이 뒤섞여 신나게 춤을 추고 있었어요. 지수도 그 무리 속에 있었죠. 제가 아는 조용하고 공부 잘하는 지수가 아닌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사키도 같이 춰요. 지수가 저를 발견하고 손짓했지만 저는 그저 멀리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요. 일본의 아이돌 문화도 세계적이라고 자부했는데 이렇게 압도적인 한류의 인기를 직접 목격하니 뭔가 복잡한 감정이 들었답니다. 그날 저녁 기숙사에서 지수는 제게 한국 드라마를 추천해줬어요. 사키, 이거 진짜 재밌어요. 한번 봐요. 처음에는 망설였죠. 할아버지께서 늘 한국 문화를 폄하하셨기 때문에 한국 드라마를 본다는 것 자체가 죄책감으로 다가왔으니까요. 하지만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한 편을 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것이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는 시작이 되었답니다. 드라마 속 세련된 영상미, 탄탄한 스토리, 배우들의 연기. 모든 것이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달랐어요. 어머, 이 드라마 저도 봤어요. 링링도 대화에 참여했죠. 중국에서도 한국 드라마가 인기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우리 셋은 밤늦게까지 드라마 이야기로 시간을 보냈답니다. 점점 더 많은 한국 콘텐츠를 접하게 되었어요. 지수가 들려주는 케이팝 음악은 중독성이 강했고 한국 예능은 웃음을 참을 수 없을 만큼 재미있었죠. 할아버지께 들었던 이야기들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깨닫게 되었어요. 캠퍼스에서도 변화가 있었어요. 한국어 수업이 인기가 많아 수강 신청이 하루 만에 마감되었다는 소식, 한국 문화 동아리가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한다는 이야기들을 들으며 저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답니다. 우리 일본 문화는 왜 이렇게 인기가 없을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이제는 그것이 단순히 문화의 우열을 가리는 문제가 아니라는 걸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은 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 문득 고개를 들었는데 제 노트북에서 한국 드라마가 재생되고 있더라고요. 깜짝 놀라 서둘러 창을 닫았죠. 마치 들킬까봐 두려운 비밀이 생긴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런 변화는 긍정적이었답니다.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영어 자막을 읽다 보니 자연스럽게 영어 공부도 되었고 케이팝 가사를 따라 부르면서 발음도 좋아졌어요. 무엇보다 지수, 링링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즐거워졌죠. 사키가 많이 달라졌어요. 어느 날 지수가 말했어요. 처음엔 좀 차가워 보였는데 이제는 편한 친구 같아요.
그 말을 들으니 왠지 눈물이 날 것 같았답니다. 물론 여전히 할아버지께는 이런 변화를 숨겼어요. 주말 영상통화 때는 컴퓨터 바탕화면에 케이팝 아이돌 사진을 급하게 지우고 한국 드라마 시청 기록도 꼼꼼히 삭제했죠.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충동적으로 에스엔에스에 케이팝 댄스 커버 영상을 올렸어요. 일본 팔로워들의 반응이 걱정되었지만 더 이상 제 진짜 모습을 숨기고 싶지 않았거든요. 놀랍게도 반응은 긍정적이었어요. 사키 씨가 이런 모습도 있었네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그 같은 댓글들이 달렸죠. 심지어 일본 친구들 중에서도 비밀스럽게 한류 팬이었다며 메시지를 보내는 이들도 있었답니다. 이제 저는 조금씩 깨달아가고 있었어요. 문화에는 우열이 없다는 것, 그리고 서로 다른 문화를 인정하고 즐기는 것이 얼마나 풍요로운 경험인지를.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죠. 더 큰 진실과 마주하게 될 날이 곧 다가오고 있었으니까요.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고 저는 조금씩 자신감을 회복하고 있었어요. 영어도 나아졌고 친구들도 생겼죠. 교양 과목을 고를 때는 특히 자신 있었답니다. 동아시아 현대사라는 과목을 발견했을 때 이건 제가 잘할 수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했어요. 일본인으로서 우리 역사는 잘 알고 있으니까 이 수업은 쉽게 학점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지수와 링링에게 이렇게 말했던 게 기억나네요. 그때만 해도 이 수업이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줄은 몰랐답니다. 첫 수업은 평화로웠어요. 교수님은 동아시아의 지리적 특성과 문화적 교류에 대해 설명하셨고 저는 자신있게 노트 필기를 했죠. 하지만 이 차 세계대전 부분에 들어서면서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오늘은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의 이 한마디에 저는 긴장했어요. 위안부. 들어본 적은 있지만 자세히는 몰랐던 단어였죠. 그리고 곧이어 스크린에 나타난 영상은 제 마음을 완전히 무너뜨렸답니다. 흰 머리의 할머니 한 분이 떨리는 목소리로 증언을 시작하셨어요. 열다섯 살의 어린 나이에 강제로 끌려가 겪었던 끔찍한 일들. 매일 밤 수십 명의 일본군에게 당했던 고통. 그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도 일본 정부는 공식 사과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교수님의 설명이 이어졌지만 제 귀에는 들리지 않았어요. 머릿속이 하얘졌고 손이 떨려왔죠. 수업이 끝나고 기숙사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울음을 참을 수 없었어요. 할아버지께서 늘 자랑스럽게 이야기하시던 일본의 역사. 그것이 이런 것이었다니요. 더 충격적인 것은 이어진 수업에서였답니다. 칠삼일 부대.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었어요. 하지만 그들이 저지른 일을 알게 되면서 저는 밤잠을 이루지 못했죠. 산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잔혹한 실험들, 그것도 의학 발전이라는 명목하에. 이건 사실일까요?
수업이 끝나고 교수님께 여쭤봤어요. 교수님은 더 많은 자료를 보여주셨고 저는 그날 밤 도서관에서 밤을 새워가며 관련 자료들을 찾아봤답니다. 찾으면 찾을수록 더 큰 충격에 빠졌어요. 남경대학살, 강제징용, 위안부. 일본 교과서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던 이야기들이 차곡차곡 쌓여갔죠. 그리고 마침내 가장 큰 의문이 떠올랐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도 이런 사실들을 알고 계셨던 걸까요? 그 생각을 하자 갑자기 메스꺼워졌어요. 우익단체의 간부였던 할아버지. 분명 알고 계셨을 텐데 왜 저에게는 이야기해주지 않으셨을까요? 아니, 어쩌면 그동안 제게 들려주신 이야기들이 모두 왜곡된 것은 아니었을까요? 지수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다가왔어요. 사키, 괜찮아요? 하지만 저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지수의 할머니도 그런 고통을 겪으셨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자 지수를 똑바로 볼 수조차 없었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할아버지와의 영상통화를 피하기 시작했어요. 핑계를 대서라도 피했죠. 할아버지의 눈을 마주하면 제가 알게 된 이 끔찍한 진실들을 떠올릴 것만 같았으니까요. 에스엔에스 활동도 줄었어요. 더 이상 예전처럼 해맑게 웃으며 사진을 찍을 수가 없었거든요. 일본의 아름다움을 자랑하던 제 피드에는 서서히 긴 침묵이 깃들기 시작했답니다. 이제 저는 알고 있었어요. 제가 알던 세상이, 제가 믿던 진실이 모두 거짓일지도 모른다는 것을. 그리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죠. 더 큰 진실과 마주하게 될 순간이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진실을 알게 된 후 저는 매일 밤 잠들기가 힘들었어요. 특히 할아버지가 들려주신 이야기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죠. 그러던 어느 늦은 밤, 지수가 조심스럽게 제 침대 옆으로 다가왔어요. 사키, 혹시 자나요? 지수의 목소리가 어둠 속에서 들려왔어요. 아니요. 잠이 안 와서요. 저도 조용히 대답했죠. 사실은 하얼빈이라는 영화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며칠 전부터 사키가 힘들어 보여서 망설였는데 지수의 목소리에는 걱정과 따뜻함이 묻어 있었어요. 하얼빈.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에요. 저는 침대에 몸을 일으켜 앉았죠. 지수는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천구백구 년 하얼빈역에서 있었던 이토 히로부미 암살 사건에 대해. 그리고 그것이 단순한 암살이 아닌 한국의 독립과 동양 평화를 위한 행동이었다는 것을. 잠시만요. 저는 갑자기 숨이 막혀왔어요. 이토 히로부미라고 하셨나요? 할아버지의 서재에는 이토 히로부미의 초상화가 걸려 있었어요. 어린 시절부터 저는 그 초상화 앞에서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었죠. 위대한 정치가, 일본 근대화의 아버지. 그런 이야기들이었답니다. 네. 이토 히로부미는 한국을 강제로 식민지화하는데 중심 역할을 했어요. 을사늑약을 강제로 체결하고. 지수의 설명이 이어졌지만 저는 이미 머릿속이 하얘지고 있었어요. 그날 밤 우리는 새벽까지 이야기를 나눴어요. 지수는 안중근 의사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왜 그런 결단을 내려야 했는지를 설명해 주었죠.
동양평화론. 그의 꿈이 단순한 복수가 아닌 더 큰 평화를 위한 것이었다는 사실이 저를 울렸어요. 혹시 더 알고 싶으세요? 지수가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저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답니다. 그렇게 시작된 우리의 역사 공부는 밤새도록 이어졌어요. 유관순 열사, 윤봉길 의사. 제가 전혀 몰랐던 독립운동가들의 이야기를 하나둘씩 알게 되었죠. 그들의 나이가 저와 비슷하거나 더 어렸다는 사실에 가슴이 아팠어요. 지수야. 미안해. 갑자기 제가 말했어요. 왜요? 나는 우리 할아버지가 이토 히로부미를 영웅이라고 말씀하시는 걸 들으며 자랐어. 그게 자랑스럽다고 생각했었는데. 지수는 잠시 침묵하더니 제 손을 잡아줬어요. 사키가 사과할 필요 없어요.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진실을 마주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말에 용기를 얻어 저는 더 깊이 파고들었어요. 노트북을 켜고 안중근 의사에 대한 자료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죠. 재판 과정에서 그가 남긴 말들, 옥중에서 쓴 글들. 모든 것이 새롭게 다가왔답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안중근 의사가 체포된 후에도 당당했다는 거예요. 그는 자신의 행동이 테러가 아닌 의로운 전쟁 행위였다고 당당히 밝혔다고 해요. 그동안 할아버지께 들었던 비겁한 암살자라는 이야기와는 너무나 달랐죠. 동이 틀 무렵 저는 깨달았어요. 제가 알고 있던 역사가, 믿고 있던 진실이 얼마나 왜곡되어 있었는지를. 할아버지의 서재에 걸린 그 초상화가 이제는 전혀 다르게 보일 것 같았답니다. 지수야, 고마워. 아침이 되어서야 우리는 잠자리에 들었어요. 뭐가요? 진실을 알려줘서. 비록 아프지만 알아야 할 진실이니까. 그날 이후로 저는 더 많은 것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더 이상 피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아픈 진실이라도 그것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싶었답니다. 진실을 알게 된 후 제 에스엔에스 피드는 한동안 조용했어요. 예쁜 카페 사진이나 관광지 인증샷 대신 깊은 고민에 빠져 있었거든요. 하지만 어느 날 용기를 내어 처음으로 다른 종류의 게시물을 올렸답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제가 최근에 알게 된 역사적 사실들에 대해서. 떨리는 손으로 올린 긴 게시물이었어요. 위안부 할머니들의 이야기, 칠삼일 부대의 만행, 그리고 안중근 의사의 평화사상까지. 제가 알게 된 진실들을 조심스럽게 풀었었죠. 반응은 폭발적이었어요. 하지만 좋은 의미는 아니었답니다. 일본 팔로워들의 댓글은 대부분 분노로 가득했어요. 일본을 모욕하는 거야. 넌 더 이상 일본인이 아니야. 너 같은 배신자는 필요 없어. 더 충격적인 건 개인 메시지로 오는 협박이었어요. 제 개인정보를 공개하겠다는 위협, 귀국하면 가만두지 않겠다는 경고. 무서웠지만 이상하게도 제 마음은 더욱 단단해졌답니다. 할아버지와의 영상통화는 피할 수 없었어요. 누군가가 제 게시물을 할아버지께 전달했나 봐요. 사키, 내가 대체 무슨 짓을 한 거니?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처음 들어보는 차가움이었어요. 할아버지, 전 더 이상 침묵하고 싶지 않아요.
우리가 저지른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당장 그 게시물을 내리고 사과해라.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죄송해요, 할아버지. 하지만 이번엔 할아버지 말씀을 따를 수 없어요. 이게 제가 선택한 올바른 길이라고 믿어요. 통화는 그것으로 끝이었어요. 일본 팔로워 수는 급격히 줄어들었지만 대신 해외에서 많은 지지 메시지가 왔답니다. 특히 한국과 중국의 젊은이들이 제 용기를 응원해 주었어요. 당신의 정직함에 감동했어요. 이런 목소리가 더 많아져야 해요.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비록 힘든 시간이었지만 처음으로 제가 진정으로 옳은 일을 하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이제 저는 인플루언서로서 새로운 책임감을 느끼게 되었답니다. 교환학생 프로그램이 끝나가면서 저는 귀국을 앞두고 큰 고민에 빠졌어요. 일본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제가 알게 된 진실과 마주하고 있는 현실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했으니까요. 사키, 걱정돼요? 짐을 싸는 저를 보며 지수가 물었어요. 네. 솔직히 무서워요. 하지만 이제는 도망칠 수 없다는 것도 알아요. 제 인스타그램은 이미 많이 달라져 있었죠. 예전처럼 예쁜 사진과 해시태그만 가득한 피드가 아닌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이 되어 있었어요. 비록 팔로워 수는 줄었지만 남은 팔로워들과는 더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었답니다. 우리 세대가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제 제 에스엔에스에는 이런 메시지가 가득해요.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고 더 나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자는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죠. 놀랍게도 점점 더 많은 일본 젊은이들이 공감하고 동참하기 시작했어요. 사키 씨 덕분에 용기를 얻었어요. 저도 더 이상 침묵하고 싶지 않아요. 우리가 함께 변화를 만들어가요. 이런 메시지들을 받을 때마다 제가 옳은 선택을 했다는 확신이 들어요. 비록 할아버지의 초상화는 더 이상 서재에 걸려있지 않지만 지금 제가 하는 일이 때로는 힘들고 두렵기도 해요. 하지만 지수, 링링과는 여전히 연락하며 서로를 응원하고 있죠. 우리는 이제 단순한 룸메이트가 아닌 같은 꿈을 꾸는 동반자가 되었으니까요. 얼마 전에는 대학에서 강연을 해달라는 요청도 받았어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용기를 내어 수락했죠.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우리는 과거를 바꿀 순 없지만 미래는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변화는 바로 지금 우리 세대에서 시작되어야 해요. 이제 저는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비록 처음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삶이지만 지금의 제가 너무나도 자랑스럽답니다. 과거의 저처럼 진실을 모르고 살아가는 누군가에게 이 이야기가 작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모두 변화할 수 있고 그 변화는 언제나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수야, 링링아, 고마워. 너희가 아니었다면 지금의 내가 없었을 거야. 우리 꼭 다시 만나자. 사키로부터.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인데요. 일본 인플루언서 사키씨의 감동적인 사연 감사하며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